자, 7년 전 은주씨 산부인과 차트예요. 김철규 그 자식하고 불륜관계였고 유산까지 했다는 사실! 오필정 씨한테 다 확인했어요.
내가 말할게요. 실수였어요. 김철규 꾀에 빠져 잠깐 만난 것뿐이에요.
그런데 임신하고 유산까지 했어요? 이렇게 깜짝하지 날 속이고 결혼까지 하고! 은주씨, 정말 독하고 나쁜 여자예요.
석환 씨 좋아해서 결혼했고 그래서 더 말 못했어요.
이거 아니었으면 끝까지 날 속일 생각이었네.
얘기 안 한 거 내가 다 잘못했어요. 하지만 석환 씨에 대한 내 마음은 진심이에요.
어디까지가 은주씨 진심인지 모르겠어요. 나 절대 은주씨 용서 못해요.
석환 씨! 석환 씨!
아니, 뭐 하는 짓이야?
나 은주씨랑 이혼할 거야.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이야?
은주씨 절대 용서 못해.
아, 무슨 일이냐니까.
7년 전에 유부남 만나서 유산까지 했었대.
정말이야?
본인이 실토했어.
내가 이걸 그냥...
불정 당장 받아! 어머니.
우리를 무시해도 유분수지. 불륜에 유산까지 한 주제에 감히 우리 집에 기어들어와?
잘못했습니다.
처음부터 네가 마음에 안 들었던 이유가 다 있었어. 더러운 욕망에 우리가 농락당하고 생각하면 널 찢어 죽여도 시원찮아.
그런 거 아니에요. 석환 씨 사랑하는 제 마음은 진심입니다.
같지 않은 것. 석환이가 널 좋아하는 거 알고 얼마나 우습게 알았을 거야.
그런 적 없습니다, 어머니.
어디서 어머니야! 당장 나가!
용서해 주세요. 저 석환 씨 없이 못 살아요.
그 말을 믿을 것 같아? 긴 말 필요 없고 이혼 서류 준비되는 대로 변호사가 연락할 거야.
어머니.
버티면 너만 추해져. 다 보는 앞에서 끌려나가고 싶지 않으면 네 발로 나가.